천국이정표세미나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오늘 나눌 영상은 평화조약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서 평화조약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지막 때 영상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마지막 7년이 시작되는 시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2020년, 어떤 분은 2023년, 어떤 분은 2026년, 다양한 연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평화조약은 마지막 7년 시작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인입니다. 그러나 평화조약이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우리가 다니엘 9장 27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 평화조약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목을 평화조약을 분별하라. 감히 제가 제목을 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말씀에 근거해서 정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평화조약이 어떤 것인가, 이것들을 좀 우리가 좀 자세하게 좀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마지막 때에 장난을 많이 칩니다. 짐승표를 가지고도 베리칩을 통해서 장난을 많이 쳤고, 또 앞으로도 얼마든지 제3성전이라든가 평화조약이라든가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면서 우리를 혼돈하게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이 평화조약이 맺어지는 배경을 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평화조약 하면은요, 그냥 맺는 것이 아니라 전쟁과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먼저 기억을 하셔야 돼요. 평화조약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냥 평화조약 이런 것이 아니라 전쟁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 평화조약을 맺는 목적은요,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는 평화를 원하지만 이 땅은 전쟁의 소문이 끊이지 않는 세상이죠. 2차전이 끝나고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고 유엔이 출발을 했지만 이 세상은 주님 오실 때까지 전쟁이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세상 끝날까지 전쟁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쟁 없는 세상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성경 말씀 중에 이사야 2장 4절이죠. 자, 이 나라가 어떤 나라냐? 메시아 왕국입니다.
메시아 왕국이 전쟁 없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이매진이라고 하는 그 음악 있죠. 이매진. 이매진이 일루미나티에 참가합니다. 거기 보면 전쟁 없는 세상을 상상해보자고 하는 것이죠. 결국은 이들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 강의를 쭉 들어오지 않은 분들은, 특별히 또 무천년설을 지지하는 분들은 제 강의를 또 이해하실 수 없을 것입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앞에서 올린 그 천년왕국이라든가 마지막 7년이라든가 이런 강의들을 좀 연결해서 들으셔야 제 강의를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메시아 왕국. 제가 늘 강조를 했지만 이 마지막 7년에 세워지는 세계 정부는 앞에 이제 뒤에 올 그 진짜 왕국을 모방하는 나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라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시는 메시아 왕국 이전에 오는 나라가 절도요 강도인 마지막 7년 짐승의 국가 신세계 정부입니다. 메시아 왕국이 전쟁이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 나라를 모방하면서 세워진 세상이 평화조약으로 시작해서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평화조약이 있기 전에는 반드시 전쟁, 전 세계가 전쟁으로 인해서 진절머리가 나는, 정말 그 폐허와 공포 속에서 사람들이 전쟁이라면 치를 떠는 어떤 그런 사건이 있어야 돼요. 그런 사건이 뭐냐? 우리 앞에 다가오는 세계 3차전입니다. 그래서 이 평화조약은요, 이 세계 3차전 바로 직후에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세계 3차전, 그 다음에 에스겔 38장 전쟁, 아마겟돈 전쟁, 천년왕국 끝에 있는 곡마곡 전쟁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를 하지 못하시고 섞어서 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3차전이나 곡마곡 전쟁이나 에스겔 38장 곡마곡 전쟁이나 아마겟돈 전쟁이나 이스라엘과 관련된 시편 83편 전쟁이나 이 모든 전쟁들이 분명한 목적과 참전국들과 이 전쟁에 관한 결과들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전쟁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전쟁에 관련된 영상을 또 올리게 될 것입니다. 어쨌든 이 세계 3차전은 전 세계가, 이건 핵전쟁이잖아요. 핵전쟁. 이 핵전쟁을 해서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간 그러한 어마어마하게 끔찍한 전쟁이죠. 그래서 이 핵전쟁으로 해서 세계가 폐허 속에서 공포 속에서 떨고 있을 때 전 세계는 제발 전쟁 없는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시오. 이런 것을 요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때 등장하는 것이 평화조약입니다. 물론 이 조약은 이스라엘과 중동 간의 조약이죠. 중동 간에 맺어지는 조약이 되는 것이죠. 이 세계 3차전의 중심에도 이스라엘과 미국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전 세계의 충돌의 중심지인 저 중동 지역, 이스라엘과 중동 지역. 그럼 왜 이 마지막 이 평화조약이 이스라엘과 중동의 언약이냐? 지금까지는 우리가 구속사의 주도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지금 옮겨와 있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이 구속사의 주도권이 다시금 이방인에게로, 유대인에게로 넘어가는 때가 옵니다. 그것은 바로 다니엘의 70일에 중에 마지막 남은 한 일에 70번째 일회가 시작되면서 구속사의 주도권이 이스라엘로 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충돌의 중심지인 이스라엘, 그리고 중동, 그리고 이스라엘의 시간으로 전 세계 시간표가 집중이 되는 그때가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중동의 이 조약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조약은 누가 맺을 것인가? 누가 주도적으로 누가 이 언약을 맺는 당사자가 될 것인가? 반드시 마지막 7번째 제국을 세우는 세계 통치자입니다. 세계 통치자 적 그리스도가 맺는 전쟁입니다. 맺는 언약입니다. 그래서 쿠시너가 그 평화조약을 맺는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고, 또 트럼프가 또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쿠시너가 적그리스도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지만 반드시 세계 통치자가 맺는 언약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그러한 배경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니엘 9장 27절의 평화조약을 좀 살펴보면 다니엘 9장 27절에는요. 평화라고 하는 말이 없어요. 언약 이렇게 나와 있죠. 평화라는 말이 없어요. 다만 뭐라고 하냐면 많은 사람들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언약을 맺는다 그래요. 근데 이 많은 사람들, 요 많은 사람들이 라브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요거는요 대장 또 뭐 연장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언약을 맺을 때에 뭐 일반 시민들과 많은 사람들과 맺는 건 아니죠. 그 나라의 많은 여러 중동의 국가들의 대장들, 연장자로 일컬어지는 어떤 그 통치자와 맺는 언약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맺는 언약이고, 이 언약은 한일의 언약이에요. 한일의.
한일의 언약이에요. 바로 7년입니다. 한일에 71일을 얘기할 때 한일회가 7년이냐 7일이냐 이거에 대한 논쟁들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러나 언약을 맺을 때에 7일을, 조약을 맺을 때에 7일을 맺는 조약은 없죠. 국가 간에. 그래서 이건 분명히 한일에는 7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7년 동안 맺어지는 그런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요, 다니엘 9장 17절에서 굳게 맺는 언약이에요. 굳게 맺는 언약. 이것은 왜 이런 말을 강조할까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서 평화조약, 평화조약 얘기가 자주 나오는 것처럼 진짜 다니엘 9장 17절에 평화조약이 맺어지기 전에 평화조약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이게 몇 년 동안, 2, 3년 동안 맺어질 수도 있고, 2년, 3년, 4년 이렇게 맺어지는 것은 평화조약이라고 할 수가 없죠. 7년이니까. 그렇다든가 또 평화조약 얘기가 나오다가 무너지고, 요즘도 그렇잖아요. 올해도 뭐 트럼프가 한 달 했다 또 연기되고 그러잖아요. 평화조약이 나오다가 또 무너지고 또 나오다가 안 이루어지고 성사가 안 되고 이렇게 하지만 마지막 세계 통치자가 이 언약을 맺을 때는요, 굳게 맺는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게. 굳게 맺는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뭔가요? 굳게 맺는 언약이지만 이래의 절반에 반드시 이 언약은 파기된 언약이라고 다니엘 9장 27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이 언약이 맺어질 때 실제 이 조약이 자, 맺어지는 걸 보면은요, 이 언약은 이스라엘과 중동 간의 언약이라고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중동 간의 언약. 자, 이스라엘과 중동 간의 언약인데 이제부터 시간표는, 세계의 시간표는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구속사의 주도권도 이스라엘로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한계시록 10장을 마지막 7년이 시작되고 있는 장이라고 이야기했고 앞에서 올린 강의 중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세계 3차전의 중심에도 이스라엘이 있었어요. 다니엘 8장의 예언에 의하면 이 전쟁에서 이 세계 3차전 중심에 있는 이스라엘과 남왕국, 남쪽의 왕들, 이스라엘과 미국의 승리로 끝날 것입니다. 그리고 평화조약이 맺어졌습니다. 그러나 지금에 있는 여러 가지 중동 지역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국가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이스라엘은 이 지구상에서 없애버리고 싶은 나라예요.
그러나 3차전 이후에 평화조약이 딱 맺어지니까 이 중동의 국가들이, 이스라엘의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이 뭐예요? 1의 절반의 이 언약은 1의 절반에 파괴된 언약이잖아요. 그래서 1의 절반에 이 언약은 파괴되는데 파괴되자마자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국들이 기회는 이때다. 이 정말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이스라엘을 지구상에서 기억하지도 못하게 없애버리도록 연합하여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시편 83편 전쟁을 일으키게 하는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중동 간에, 그래서 이스라엘의 주변 국들이 언약이 파괴되자마자 이들이 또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 그러한 뭐 시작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는 평화조약이 맺어지면서 그동안에 많은 나라들이 이를 갈고 있겠죠. 이스라엘이 이 지구상에서 없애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이렇게 맺은 후에 파괴가 되면 그 다음에 시편 83편 전쟁으로 이스라엘을 주변국들이 쳐들어오는 그런 전쟁을 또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전쟁은, 이 조약은요, 반드시 7개의 조항으로 맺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10장의 강의를 앞에서 마지막 7년이다라는 제목으로 올려드린 강의가 있습니다. 한 4편 정도 올려드린 것 같은데요. 그 강의를 좀 들으시면 좀 이 말씀과 좀 이해가 될 텐데요. 지금 이 말씀드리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와 관련해서 조금 이렇게 7개의 조항으로 둔다는 말씀을 좀 드린다면, 계시록 10장에 보면, 계시록 10장에서 저는 평화조약이 맺어지고 마지막 7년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앞에서 올린 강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시록 10장에 보면은 계시록 10장 3절과 4절에 보면 일곱 우레가 나옵니다. 일곱 우레. 일곱 우레가 나오는데 사도 요한이 일곱 우레 소리를 들어요. 일곱 우레 소리를 듣는데 이 우레 소리가 어떻게 났는지 우리는 몰라요. 우르릉 쾅쾅 났는지 뭐 우 어떻게 들렸는지 모르지만 사도 요한은 7번 들렸어요. 7번. 일곱 우레가 7번의 소리를 냈고 그 소리가 무슨 말을 뜻하는지 글을 써서 기록할 수 있을 만큼 이해를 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일곱 우레를 듣고 그걸 기록하려고 했다 그랬어요. 기록하려고 하니까 하늘의 들림성이 기록하지 말고 인봉하라 그래요. 인봉하라.
이상하죠? 요한계시록 10장에서 천사가 가지고 내려오는 책은 펼쳐갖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끝으로 가도 요한계시록을 인봉하지 말라고 해요. 열어놓으라고 그래요. 그런데 일곱 우레가 말한 이 말은 기록하지도 말고 인봉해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알았어요. 그게 무슨 내용인지. 다 이해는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록할 수 있을 만큼 오래 말소리를 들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인봉하래요. 왜 인봉하라고 하는 걸까요? 어쩔 때는 인봉하지 마라. 열어주시고 왜 여기서 인봉하지 말라, 인봉하라 그랬을까요? 다니엘 12장에 보면은 4절과 9절에 다니엘에게 마지막 때 7년에 관한 얘기, 후 3년 반에 관한 이야기를 가지고 다니엘에게 인봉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4절에 다니엘에게 인봉하라고 하고 9절에는 하나님이 직접 인봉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닫아놨던 저는 그것을 마지막 7년에 관한 한 일에 관한 작은 책이라고 보고 작은 책에 관한 그 영상을 앞에서 올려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봉해 주셨던 그 말씀을 때가 되매 천사를 통해서 열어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알게 하신 것이 계시록 10장 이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다니엘에게 인봉해라 한 이 말씀은 언제 열릴까요? 누가 열어줄까요? 이 말씀을 보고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것을 굳이 알려고 하지 말아라. 억지로 풀다가 잘못된다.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마라. 여러 가지 말씀들이 하지만요. 일곱 우레 소리를 들려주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록하지 말라고 한 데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요한계시록 10장에서부터 7년이 시작된다라고 봤을 때 이 7개의 조항, 자, 요거는 뭐냐면 이거는 인봉에 놔도 때가 되면, 뭐가 되면 시간이 되면 이건 열릴 거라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열릴 거라는 얘기예요. 그건 언제일까요? 마지막 7년의 평화조약이 맺어질 때 7개의 조항이 있을 거라는 얘기죠. 물론 일곱 우레가 7개의 조항이 <clears throat> 마지막 7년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분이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마지막 평화조약에서 7개의 조항이라고 저는 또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내용은 기록을 해놓으면 안 되죠. 미리. 이 조항이 무슨 무슨 내용이 들어갈 것이라는 것을 미리 기록을 하면 안 되죠. 그러면 조항이, 이 언약 조약이 맺어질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도 요한이 이때 굳이 기록을 해놓지 않아도 이것은 때가 되면 이 내용을 알게 될 것인데 그때는 언제냐? 마지막 7년에 평화조약이 맺어질 때에 이때 일곱 우레가 말했던 것이 무엇일 것이라는 것을 자연히 알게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7개의 조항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요. 이 조항 안에는요. 또 반드시 제 제3성전에 관한 건축이, 이 내용이 있을 것입니다. 제3성전 건축에 관한 이 내용, 이 조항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반드시 7년, 7년이라고 하는 이 연수가 반드시 기록이 돼야 돼요. 7년. 7년 언약이에요. 왜 7년 언약을 굳이 하는지는 잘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러나 한일의 언약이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평화조약이 맺어진다고 할 때 이 내용이 다 있으면 다니엘 9장 27절에 말하고 있는 평화조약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7개 조항, 그 다음에 제3성전에 대한 건축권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반드시 7년 동안 맺어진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 평화조약이, 이 조약이 효력이 발생되면, 자, 평화조약이 효력이 발생되는 시점을 좀 봅시다. 자, 이때부터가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10월 25일 날 이 평화조약 협정이 맺어졌어요. 그날 맺었어요. 그러면은 이날부터 그 평화조약이 효력이 발생하는 건 아니죠. 뭐 그 조약에 11월 1일부터 이 조약은 효력을 발생한다. 그렇다면 이때부터 7년 카운트다운입니다. 이때부터 7년 카운트다운입니다. 정확하게 7년은 이건 하나님께 정하신 것이라 했어요. 70일을 정하신 것이니까 1260일, 1260일 하면은 2520일입니다. 요건 정하신 것입니다. 그럼 2520일이 시작되는 그 시작점은 언제냐? 평화조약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입니다. 그 시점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발생하는 시점, 그때부터가 7년 카운트다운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 효력이 딱 발생되면 첫 번째 일어나는 것이 뭐냐? 두 증인이 등장하십니다. 처음 들으신 분 받아들이기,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두 증인을 앞에서 네 편인가 강의를 올려드렸는데요. 두 증인은 저는 실제 두 분, 에녹과 엘리야가 오실 것이라고 제가 강의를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성경에서 1260일이라고 하는 정확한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분들은 요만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효력이 발생하는 그날에 등장을 하셔서 1260일 동안 예언하시는 사역을 시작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작되면서 바로 이제 제3성전 성전 건축이 착수되겠죠.
이거 시작될 겁니다. 아마 7개월에서 한 8개월을 잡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빨리 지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거의 100% 완료가 됐지만 아직도 이제 삼성전이 지어지지 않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반드시 계시록의 시간표대로 제3차전과 그리고 평화조약 그리고 제3성전이 지어질 겁니다. 어떤 분은 평화조약이 먼저냐 제3성전이 먼저냐 이거 가지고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성경의 순서대로라면 평화조약이 먼저입니다. 열왕기상 5장에도 보면 솔로몬이 두로의 히람과 함께 평화조약을 먼저 맺습니다. 그리고 6장부터 성전 건축이 7년 동안 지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평화조약 안에 이 성전 건축 내용이 들어갈 것이고 그것에 의해서 성전 건축이 지어질 것이고 성전 건축이 지어지면 이제 이스라엘은 5대 제사가 부활됩니다. 이 제사가 부활되고 또 성전 예배가 시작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성전 예배가 시작되고 5대 제사가 이렇게 시작이 되면은요, 세계에서는 서서히 어떤 물결이 이를 것 같아요? 세계에서는 서서히 어떤 물결이 이를까요? 아마도 동물 제사가 시작되면서 세계 동물 애호가들이 있어요. 동물 애호가들. 자, 이 동물 애호가들이 어떤 시위가 시작될 것 같아요? 아마 시위라기보다는 그런 반란들이 좀 일어나기 시작하겠죠. 지금 그렇게 많은 그 세계 사람들이 동물 애호가들이 많이 있는데 이스라엘의 그 소, 양, 뭐 소 이런 그 짐승들이 그 제사로 드려지잖아요. 이렇게 번제로 잔인하게 이렇게 희생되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세계 동물 애호가들이 시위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동물 제사를 금지해달라. 이것을 금지해달라는 요구가 끊임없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언약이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어떤 이유가 있어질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세계 여론에 약한 세계 정부 지도자는 이들의 여론에 따라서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언약을 파괴하게 되는 그런 동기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이 파괴되는 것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언약이 파괴되고 나면은요, 언약 파괴의 결과를 보면 자, 언약이 파괴되기 바로 전에 이 두 증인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인인데요. 두 증인이 부활하고 승천하는 사건이 먼저 일어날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전 3년 반의 사역이기 때문에 1260일을 딱 마치고 나면 1261일째부터 후 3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로 이분들이 먼저 승천하고 나서 바로 1261일째 여덟째 왕. 자, 여덟째 왕을 제가 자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해하실 겁니다. 계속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여덟째 왕 짐승이 등장합니다. 적그리스도죠. 이 짐승이 등장하고 이 짐승이 등장하면서 바로 이스라엘에는 뭐가 금지될까요? 언약이 일단 파괴되죠. 자, 짐승이 등장하고 언약이 반복이 되네요. 파괴되면서 이어지는 것이 죄송합니다. 짐승이 등장하면서 제사와 예물이 금지됩니다. 그리고 이제 언약을 파괴하는 거죠. 파괴하고 나니까 두 증인이 죽고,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왕이 등장해서 여덟 장이 등장해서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고, 그리고 나서 포악하여 가증한 것, 날개를 의지해서 서는 드디어 우상이 섬으로 전 세계인들에게 강제로 경배를 요구하고 짐승표를 받게 되어지는 사건이 이어지면서 세상은 황폐케 되어지는 것이에요. 세상도 사람도 이 적그리스도 마지막 여덟 번째 왕에 의해서 황폐케 되어지는 후 3년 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사단이 여러 가지로 이러한 마지막 때 징조, 이건 특별 징조라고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 평화조약이라든가 제3성전이라든가 이런 것은 특별 징조입니다. 마지막 때를 알리는 특별 사인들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분별을 하려면 여러 가지 그러한 내용들이 나올 때에 정말 성경에 근거해서 이것이 그것인가, 짐승표, 짐승표 베리칩 할 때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그것인가? 이것도 분별해야 되고, 평화조약, 평화조약, 평화조약 할 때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그 평화조약인가? 성전이 지금 건축된다, 건축된다, 건축된다 할 때 지금 시점이 맞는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오직 캐논, 오직 성경이 기준이 되어서 우리가 마지막 때 말씀들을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이, 제가 가르치는 것이 100% 옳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말씀을 분별하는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다른 주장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지금 평화조약이라는 것이 많이 나오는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평화조약이 맺어지는 것이 과연 마지막 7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마지막 7 언제부터 된다, 언제부터 된다 이 날짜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맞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분별하는 기준이 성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공유, 채널 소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되신다면 한 달에 한 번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2박 3일 집중 세미나에 한번 오시기를 바랍니다. 정보란에 보시면 매달 진행되어지는 세미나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3일만 투자하시면 영상에 많이 올려져 있는 내용들을 이 퍼즐 조각들을 하나로 이렇게 이으면서 또 요한계시록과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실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